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신작 모바일 게임 천지겁의 유성 환검록 스토리와 그리고 그 속에서 운명에 맞서는 비극적인 연인 하후이와 빙리의 이야기를 다뤄보겠습니다. 이 스토리를 보면서 저는 예전 창세기 전에 하이델룬이 느꼈던 애절한 감정을 다시 느낄 수 있었는데요. 오늘은 그 이유와 함께 두 인물의 드라마틱한 여정을 풀어드리겠습니다. 1000년 전 하후이의 전생인 가군과 검의 사자 빙리는 나우신의 명을 받아 천동이를 만들어 별빛 강림 의식을 통해 유명계와 인간계 사이에 통로를 열어 나우신을 인간계에 강림시키고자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일은 천상계에 발각되었고 가공이 청동이를 가동하려는 순간 천상계의 장수 상훈에게 중상을 입게 됩니다. 중상을 입은 가공은 어쩔 수 없이 계획을 포기하고 빙리를 얼음 속에 봉인하며 천년의 약속을 남기게 됩니다. 천년 뒤 운명이 다시 깨어나고 천지겁의 스토리가 시작되는데요. 바로 천년 전 비극의 주인공인 빙리가 다시 눈을 뜬 것이죠. 그녀를 깨운 이는 바로 천년 전 연인이었던 하후이였습니다. 그들의 만남은 낯익으면서도 낯선 천년 만의 첫 만남이었죠. 하후이는 낯선 동굴 속에서 복령생과 함께 걷던 중 얼음 조각에 봉인된 빙리를 발견하고 무의식적으로 그녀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하후이는 기억을 잃었지만 처음 보는 순간 머릿속에서 번뜩이며 빙리의 이름을 떠올렸습니다. 빙리 역시 차갑게 그를 밀어냈지만 잃어버린 기억 속에서도 하후이만큼은 기억한다고 고백하며 결국 마음을 열게 됩니다. 빙리는 그의 손을 잡고 운명을 찾아가는 동행자가 되겠다고 말하고 빙리 역시 연약한 여주인공이 아닌 사랑하는 이를 위한 모든 것을 이겨내는 강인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들의 인연은 다시 이어지고 두 사람은 목걸이와 함께 새로운 추억을 만들고 달빛이 밝고 별이 드문 밤 샘가에 앉아 깊은 대화를 나누며 서로의 마음을 확인합니다. 하지만 빙리는 가공의 약속을 저버릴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도경기로 하후이 일행을 기절시킨 뒤 별 시계판을 빼앗아 달아납니다. 빙리는 가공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별빛 강림 의식을 강행하지만 이는 아이러니하게도 가공의 한센체인 하후이를 배신하는 행위가 됩니다.
하후이는 더 이상 신의 명령을 따르지 않고 인간 세상을 지키려는 길을 택합니다. 결국 빙리는 과거의 가공에 대한 약속은 지켰지만 현재의 가공의 한센체인 하후이에게는 칼날을 겨누게 된 셈입니다. 별빛 강림 의식의 여파로 나우신이 인간계에 강림하게 되고 이때 나우는 빙리에게 어떤 제안을 하지만 빙리는 거절하고 분노한 나우는 빙리의 혼의 결정을 파괴하여 그녀를 죽음으로 몰아넣습니다. 하후이는 눈앞에서 사랑하는 이를 잃고 절망하게 됩니다. 동료들의 노력으로 빙리는 봉인의 의식을 통해 부활하지만 두 사람은 곧 나우성에서 최후의 결전을 치르게 됩니다. 그들은 결국 승리했지만 인간계로 돌아오는 길을 막히고 맙니다. 이때 빙리는 하후이를 위해서 희생을 하게 되고 빙의의 계약을 외워 자신의 몸과 영혼을 바쳐 하후이와 동료들을 인간계로 귀환시킵니다. 사랑을 위해 모든 것을 던진 그녀는 또다시 희생을 택한 셈입니다.
안 돼. 천년을 기다렸어. 이제 다시는 당신과 헤어지고 싶지 않아.
저를 보내줘요.
절대 안 돼. 나후 제사의 사자 이름으로 절대 당신을 보내지 않을 거야. 빙리! 안 돼!
결국 이렇게 잘 있어요. 아주 먼 옛날에 저를 이렇게 불렀었죠. 저를 어떤 사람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나와 함께 운명을 찾아가는 여행자.
빙리를 두 번이나 잃고 심지어 한쪽 팔까지 잃은 하후이는 절망 속에 빠집니다. 그러나 그는 단순히 슬픔에 잠기지 않았습니다. 깊은 분노와 복수심으로 흑화하기 시작합니다.
빙리! 놓으면 안 돼! 빙리를 만나기 전 너희들의 위선을 낱낱이 밝히겠다!
빙리를 되찾겠다는 그 일념 하나로 하후이는 더 이상 신의 뜻이 아닌 자신의 힘으로 유명계를 인간계로 끌어내리는 길을 선택합니다. 사랑을 위해 연인을 다시 만나기 위해 그는 어둠의 길을 걸어갑니다. 이 모습은 국산 RPG였던 창세기전의 크리스티앙 데 메디치를 떠오르게 합니다. 크리스 또한 세계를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였지만 연인 조안을 잃고 그녀를 다시 만나기 위해 어둠으로 물들었죠. 결국 하후이의 흑화는 하이델룬의 비극과 겹쳐집니다. 두 캐릭터 모두 연인의 죽음으로 인해 어둠을 택했고 그것이 또 다른 비극을 낳기 시작했습니다. 원작의 천지겁은 여기서 끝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천지겁 모바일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나우씨는 하후이를 죽이려고 했으나 그는 여아의 보호로 살아남고 빙리의 혼을 완전히 사라지지 않고 하후이가 가진 보물 정원주에 깃들게 됩니다. 하후이는 모든 것을 걸고 혼봉인 의식을 진행해 빙리를 환혼으로 탄생시키는 데 성공합니다. 비록 빙리는 더 이상 인간의 감정을 지니지 못했지만 그녀는 하후이의 곁에 남아 그의 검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창세기전 팬들에게는 이 전개가 특별할 것입니다. 창세기전 모바일에서도 하이델룬 또한 시즈의 시뮬레이터에서 잃어버린 연인 조안을 다시 만났고 그 장면에서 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이끌어냈습니다. 창세기전을 해보셨던 분이라면 하이델룬과 조안의 비극적인 재회를 보면서 눈시울이 붉혀졌을 겁니다. 마찬가지로 원작 천지겁을 접했던 분이라면 하후이와 빙리의 만남에서 같은 감정을 느끼셨을 겁니다. 이처럼 천지겁은 단순한 게임 스토리가 아니라 약속된 운명에 맞서는 인간의 의지, 과거의 약속과 현재의 사랑이라는 깊은 이야기를 현재까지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천지겁의 프리퀄인 유성한검록에 기반한 서사인데요. 나머지 이야기인 신마지존전이나 한신결 이야기가 궁금하시면 25년 10월 21일 천지겁 모바일이 정식 런칭합니다. 그때 확인하시고 천지겁 원작의 스토리와 감동적인 서사를 함께 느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이 이야기를 어떻게 느끼셨나요? 댓글로 감상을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